오!
갑니다.
개재밌죠?
아 뭐야, 이, 이 반응 뭐야? <laughs>
개재밌죠?
애교 부려. 개재밌죠?
어, 이 반응 뭐야?
아니야. 한 번 더 타면 안 되나? 어, 잠깐만요. 아, 이렇게 재밌으면 쉬엄마.
내 모델 쓰리 퍼포먼스 십 분짜리 주행 코스 한번 손님 태웠고, 다 태우고 가는 거 아니에요. 다 못 타. 어, 다 못 타.
다 탈 건데요?
두 번, 두 번에 나눠서 할 거야. 두 번 나눠서.
아, 일 조, 이 조?
어, 어. 어, 이 조는 지금 대기 중이에요. 네, 애들 잘 놀고 있어요.
네, 알겠어요.
네.
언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구나.
아, 뭐 맨날 타니까.
나 한두 번인데.
음. 아마 안전, 안전벨트 구멍이 두 개 있을 거야, 그쪽 한쪽에. 그래서 그 하나 숨겨 있어서 꺼내야 돼.
아.
어. 전기차 타봤어?
어? 네.
그래?
지금이요.
어, 처음. 이게 처음 타본 거네?
아니요?
그러면.
저번에 데려다 주시는데.
아, 그러니까 모델 X. 큰 거?
네. 그 아까 네, 이거 이거 아 이거 안전벨트가 안 나오는데요?
어, 어, 어. 어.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삼촌 차로 지금 두 번째 타보는 거다?
네.
오케이, 좋았어.
아, 이 차요?
어.
이 차는 처음 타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처음 타보는 거지.
네.
저번에 큰 차만 타보다가 그, 어, 어.
네. 오늘 아까 오늘
문 옆으로 이렇게 열리는 것만 타다가, 그지?
네, 날개 날개.
걔는 모델 X고 얘는 모델 쓰리, 삼이야, 삼.
네.
숫자 삼.
아.
어, 삼촌 테스트 코스 한 번만 가보자.
네, 어제 롤러코스터를 타와서.
오! 에버랜드 갔다 왔어?
네.
어, 그래? 에버랜드 한번 가보자. 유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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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급발진, 급발진. 리얼 급발진.
와, 갑자기 속도를 이렇게 내시네.
차가 가능하게 돼 있어.
이거, 이거 T 익스프레스급이야.
아, 티 익스프레스 그거 어제 탔거든요, 맨 처음으로.
어, 어. 몇 번 탔어, 그러면?
한 번이요.
한 번? 아휴, 고생했다. 그거 한 번 타기 쉽지 않은데. 근데 요즘에는 아침에 그렇게 해서 가잖아? 그러면 점검 중.
근데 왜 운전석만 이게 달라요?
뭐가?
이거, 이거, 이거 의자요.
의자가?
네.
이게 삼촌이 이 차로 그 자동차 경주장에 가거든.
네. 네.
그러면 경주할 때는 어차피 혼자 운전하니까 다른 의자는 안 바뀌어도 되고 삼촌 의자만.
아. 아. 태블릿 피씨.
나이스.
어, 딱 그 느낌이야. 딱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집으로 갈 거야. 대신에 꽉 잡아야 돼요.
아!
와.
아, 차 부서져!
안 부서집니다.
아니, 너무 막 타는데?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한번 돌아볼까?
나 방금 지나온데 버스 타고는 십 분 걸리는데.
핸드폰이 막 바닥에서 굴러.
아, 떨어뜨렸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떨어졌어요.
왜 이렇게 좋아하니?
아, 이 조도 기대되는데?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왜 저래? 진짜 왜 저러지? 아! 아, 너무 급발진이 심해.
아, 방지, 아, 방지턱은 살살 넘어야 되니까 차가 부서지니 방지턱은 잘못하면.
아니, 나보다, 나보다 급발진이 너무 심한데?
허허! 허허허!
반대편, 반대, 반대편, 나라? 부순다!
아, 이거 안전벨트가 뒤에 매놨어야 되는데 안 매놔서.
아.
예.
아, 아까 탄 큰 차랑 좀 다르지?
네, 너무 다른데요? 와.
<laughs> 이 조?
이제 어떻게 될까? 네.
다이가 완전 시끄러울 듯.
아니, 나는 기대되는 게 걔네는 전기차를 이미 타잖아.
아.
어. 그러니까 전기차를 안 타본 친구들이 아니라서 별 리액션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사실은 좀 걱정이 되긴 해. 동생, 동생 T 익스프레스 탔어?
아니요? 걔가 무서워서 엄마가 무서워서 진짜 다은이처럼 아무것도 못해요.
안 탔어? 어.
그래서 맨날 같이 놀이공원이나 사람 많은데 가, 가면은 엄마가 저희 다른 거 탈 동안 줄 서, 서 있다가 네.
어. 아이고, 엄마도 고생이시네. 엄마가, 엄마 고생시켰으니까 너네 벌 좀 받아야 돼. <laughs> 뭘로?
<laughs>
안전, 안전 운전, 안전 운전.
티익스프레스로 오지 말라고 하는데.
안전 운전!
어.
안전 운전.
안 돼.
합시다.
에휴. 그러니까 일 조는 끝.
와.
아, 나 안전벨트 이렇게 의존한 적 처음인데.
이 조 좀 불러줘요.
네. 아, 진짜 하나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하나도 안 무서웠어, 그지?
와.
자, 딸내미 친구들 이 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한번 태워볼게요. 어떤 피드백이 올란지. 이 친구들은 전기차가 이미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전기차가 어떤 느낌인지 이미 알고 있을 거거든요. 그럼에도 어떤 <laughs> 표현이 나올지 궁금해요. <clears throat> 안전벨트를 뽑아버렸나? 음. 자, 이 조 오세요.
다이 안 오는데요.
아, 진짜? 왜 안 와?
다이 고양이 놀아주는데요.
무서운가 보다. 어. 자, 출발합시다. 한 십 분? 십 분, 십 분 걸렸나? 안전벨트 매세요.
안 오.
다이는 그거 탈 수 있어? 티익스프레스나 아니면 뭐 청룡열차 같은 거 못 타지?
아, 뭐, 못해요, 못해요. 청룡열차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어제 에버랜드 갔다 왔다며.
네.
그 거기서 그 티익스프레스는 안 탔고 청룡열차 같은 거 그거는 탈만했어?
네.
그래? 그거 탈 정도면 이 차 똑같아. 비슷해.
어.
아, 이거 다
아, 왜 말, 말을 해, 말을. <laughs> 뭐, 그 정도, 그 정도는 아니니까.
어, 이거 놀이기구예요?
놀이기구처럼 삼촌이 만들어서 타는 차라.
우와.
만들었다고요?
어, 아, 그러니까, 어, 이렇게 차를, 어, 그러니까 똑같은 전기차인데,
그렇게 할 수 있게 이렇게 설정?
네.
이제 삼촌 차는 약간, 어, 그렇지, 그렇지.
약간 수리한 거예요?
음.
약간, 어, 부품을 교체했다고 해야 되나? 어, 아까 탔던 거보다 조금 더 살살 갈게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네.
왜요?
어, 느낌만 보세요.
<laughs> 오!
오, 오, 우와.
오! 우와! 오, 대박, 대박.
뭔가 이게 쏠려, 쏠려.
오! 뭔가, 오, 대박! 오! 우와, 우와, 우와!
이게 살살이라고요?
어, 아까보다 조금 더 살살 가는 거야.
우와.
어.
언니, 우리 한 번 더 타잖아.
<laughs>
<laughs> 다이 언니 타는 거 우리 참석해가지고.
아, 다, 아, 다이 타고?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너네는 좀 이따가 하나도 안 무서운 척 해줘야 돼.
아, 네.
어, 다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게, 다이가 너무 신나할 수도 있는데, 너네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재미없어? 이렇게 해줘야 돼.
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다이 언니 혼자 아니 진짜 이거 신나는데 우리 <laughs> 잡아야겠다.
어. 다이 혼자 당황하게. 어, 혼자 신나 있게. 어.
<laughs> 아 근데 여기 잡을 게 없어.
오!
차에 잡을 게 없을 텐데, 이 차에.
내 손잡이.
아니 근데 손잡이
어.
오!
옆에 있어요?
우와, 우와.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진짜.
오 대박.
짱이다, 이거.
아 여기는 되게 이렇게 하는 게 많은데 위로.
유후!
오.
하.
평소에 전기차를 타잖아.
네.
느낌이 조금 다르지 않아?
아, 오.
그지? 엄마 차가 전기차니까.
안 돼. 이게 더 좋은데요. <laughs>
이거 그냥 평소처럼 하면은 자동차 타는 게 즐거워질 것 같아요.
어, 어. 아, 진짜? 대박이다. 그런 표현이 쉽지 않은데. <laughs> 엄마 차도 가능할걸?
어,
저희 엄마 차도요?
어.
어, 나 엄마 좋아하겠는데요? 엄마, 엄마 밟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네.
우리 아빠는 되게 자 계속 봤는데 아빠 엄마한테 혼나요.
응. 어. 아, 그치. 아이, 삼촌도 마찬가지야.
아이고 진짜 살살 좀 벌어 하면서 진짜 그
그건 어디서나 똑같구나. <laughs> 아빠들은 다 혼나, 원래.
저희 아빠 느리다고 혼나는데요.
아빠들은. 아, 진짜?
<laughs> 네.
와, 대박이다.
그거 그러면은 엄- 우리 아빠가 아 이 정도면 세게 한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laughs> 계속 그래요.
어, 어. 어, 진짜?
오.
방지턱 넘고, 고! 어, 브레이크!
이게 바로 이게 속도가 천천히.
아, 또 넘고, 우후!
오. 이거 다이 계속 타겠다고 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이거 좋아해?
<laughs>
아직 배터리 많이 있어.
진짜 막.
그러면은 그 개
오! 우와, 대박! 와, 이거.
대박 대박.
재밌,
어이구.
오!
어.
재밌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너네?
좋아요.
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진짜?
여기 이거 차 타면은 웃음이 끊기지 않을 것 같아.
어, 너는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우와.
와, 혜린이 반응 궁금하다. <laughs> 야, 재미없는
어.
재밌어, 그치?
척 해야 돼, 우리. 또 탈 거야?
어. 아, 웃음이 사라지지 않는데.
음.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삼 조 대기시켜줘.
아까 그거는 그냥 반직턱?
방지턱? 어디?
아니, 아까 여기 부딪혔어요.
어, 아, 부딪힌 거?
대박 대박.
대박.
어이구. 그거 방지턱은 아닌 것 같고 옆에 그냥 뭐가 좀 튀어나와 있던 것 같은데? 근데 괜찮아?
그냥 빵꾸 뚫렸으면 웃겼겠다.
어, 괜찮아. 빵꾸 뚫리면 안 되지. 전기차로 불나지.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 하는데요?
어, 안, 안전벨트 매세요.
내가 너희를 위해, 다이아, 내가 너를 위해 한 번 더 탄다.
맞아.
어.
혼자 타면
재미없는데 지금 또 타주는 거야.
아닌데 혜린이가 겁나 재밌댔는데.
그래? 아까 분명히 삼촌한테는 재미없다 그랬는데.
카메라 가려.
아, 가리지 마.
언니를 위해 혼자 타면은 뭔가 그럴까봐.
응.
아니 누가 봐도 겁나 재밌게 타가지고 지금 어? 어? 지금 또 타라고 어? 아니 근데 딱히 특별한 거 없어.
맞아.
응.
재밌었으면 지금 또 타지 않았겠지. 근데 너를 위해 타주는 거라니까?
오, 얘 예리한데?
맞아. 우리 <laughs> 내가 얼마나 착한데.
예리한데? <laughs> 아, 차에서 타주는 거야? 어, 좋았어.
오야 거짓말 나빠.
좋았어.
장갑은 장갑은 왜 꼈어요?
놀러 와서 살찌는 게 아니라 놀러 와서
어?
장갑.
빠지는 건가?
장갑 왜 꼈냐고?
네.
이거 삼촌이 경주장 갈 때 끼는 건데 그냥 이...
근데 그걸 왜 운전할 때? 그래서 그 삼촌 삼촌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미끄러질까 봐.
어, 운전, 운전할 때 껴, 이 차. 어, 맞아, 맞아.
<laughs>
지금 악수하면 물컹할걸?
아우 진짜 싫어. 아우 진짜 싫어.
<laughs> 물컹이라니.
아 싫어! 슬라임.
상상했지, 물컹 상상했지.
어허허.
상상.
오!
우와.
개재밌죠?
흰개재미정, 흰개재미정.
개재밌죠?
아, 뭐야, 이, 이 반응 뭐야?
개재밌죠?
애교 부려. 개재밌죠?
어, 이 반응 뭐야?
아니야.
개재밌죠?
한 번 더 타면 안 되나? 올, 올 때, 올 때도 빠르게 와요.
지금 탔어. 이제 시작이야. 지금 탔어.
아, 이제 아직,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그래요? 그럼 뭐 더 재밌는 게 있나?
어. 기대하지 마.
기대할 건데.
기대하지 마. 삼촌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잖아. 똑같이 할 건데. <laughs>
<laughs> 지금 제가 말하는 거 올라가요?
차르륵 열으면서.
유튜브에?
어, 삼촌이 편집하다 보면 만약에 말이 안 들리거나 이러면 자를 건데.
네, 잘발 잘라.
<laughs> 근데 너네가 재밌게 얘기하면 다른 친구들 또 데리고 와서 삼촌이 태워주고 그럴 거거든.
그 천 명이 넘는 사람들한 제가 저희가 공개되는 거네.
어. 어. 근데 그 사람들도 다 전기차 타는 사람들이라. 아니, 삼촌 구독자가 천, 천 한 이백 몇 명이거든.
아. 네, 막 천이백칠?
어, 천이백 몇 명인데 그분들이 대부분 전기차 타는 사람들이야.
음.
어, 그래서 다들 이런 정도라는 걸 알고 있어.
아빠한테 알려줘야겠다.
어, 그래서 아빠가 만약에 타고 싶으시다 한번, 한번 아빠 한번 모시고 와.
아빠. 근데 나도 같이 타야겠다.
아빠 핸드폰 대신에 놓고 타야 돼. 어, 아빠가 삼촌 신고하면 큰일 나니까.
아, 아,
<laughs> 아, 여기 일일이인데요. 여기 아 일일이인데요 그래. 일일이죠? 여기 여기 나 아, 일일이.
일일이.
어, 여기 여기 운전을 개팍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일인데요. <laughs> 일일인데요.
어, 그래서 핸드폰을 놓고 타셔야 돼. 엄마랑 아빠 타시려면.
일일이한테 전화해서 여기 일일인데요.
어, 저한테 <laughs> 예, 저
<laughs> 두고 타라 그랬더니.
근데 지금 안전벨트 이렇게 꽉 잡고 있어?
아니
놀이기구 제일 잘 탈 거라고 하던데?
아니 얘 누가요?
언니가 놀이기구 제일 잘 탈 거라 그러던데? 재밌어 할 거라고?
어, 그런
제가요?
어.
거짓 정보를. 아니 이거 목 목 목 닿아가지고
전 다이랑 같이 회전목마 탔는데요.
어. 아니 지금 한 손은 안전벨트 잡고 있고 한 손은 차 잡고 있고.
이거 다 잡고 있는 거. <laughs> 아니 이게 목에 닿는다고요.
어, 그래서 그렇구나.
예. 이제 또 빨리게 가야
머리카락으로 그거.
어, 저기 내려갈 때 빨리 달리면
되는데.
어딜 빨리 가.
재밌겠다.
우와! 오! 박을 뻔!
어.
말.
아까 아까 전에 아까 전에 혜린이가 탔을 때 급발진이라 그랬는데.
어. 아니야, 급발진은 없어.
급발진. 지금 급발진 했다 멈췄잖아요.
이거는 그냥 평상시에도 이렇게 가요, 삼촌이.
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알바예요.
차, 차 구경해, 차.
이게 지금 이게 지금 가린다는 거야, 햇빛을?
이게, 이거, 이 차 처음 타보지, 그지?
네.
그지?
이게 지금 햇빛을 가린다는 거야? 너무 짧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유, 와! 오씨.
어, 욕, 욕, 욕하면 안 돼.
아니 그러면은 저희 저의 이름, 본명 이름 말한 거랑 그리고 욕한 거 다 잘라주시면 되죠.
아, 욕하면 초등학교 육 학년, 아, 요즘에 이렇다. 얘기 나온다.
네, 요즘 일 학년도 욕해요.
<laughs> 아, 진짜?
네.
일 학년들
아, 요즘에 그 유튜브 방송이나 이런 거 보면 애들 건데도 막 이렇게 말 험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애들이 그거 보고 따라한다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애기들
어.
그러니까 저희가 한 걸 잘라.
아, 그건 걱정 마, 걱정 마. 잘 지켜드릴게, 그거는. 걱정 마.
얼굴도 완전 진하게 검정색으로 뭐냐.
헉!
돼지 사, 돼지
모자이크 하면 돼.
검정.
사진으로 가려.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내가 포르쉐라고 들어봤니?
아, 네, 듣긴 들었어요.
들어보기만 했어요.
이 차가 그거야, 이 차, 앞에 차. 스포츠카잖아.
아, 못생겼는.
엄청, 엄청, 어, 엄청, 아, 못생겼어?
<laughs> 모양이.
어, 어.
너보다 예뻐.
<laughs>
미안한데 니도 예쁜 얼굴 아니야.
미치겠다.
내가 언제 나, 내가 언제 나보다 못생겼댔냐?
아, 역시 자, 역시 자매들끼리는 이렇게 대화하는구나. 아, 근데 언니라고 안 하네?
네.
어?
저런 예의가 없어.
아, 당연한 거야?
네.
근데?
예의가 없어. 어, 지는?
아, 예의가 없다고 생각. 아, 그렇지.
예의가 없어요.
하긴 뭐 다 형제든 뭐 남매든 사실은 다 똑같아.
너는 예의 있냐? 가연아, 너도 그러지 않아?
나는 언니로 부르긴 하는데.
어.
음.
<laughs>
삼촌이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카메라.
카메라야. 얘는 안 무서운데 저건 무서워.
뭐야?
아, 뭐 하도 하도 많이 찍혀가지고 돈이 하도 많이 나가가지고.
아이고. 아, 그래도 자기 일은 하긴 하네.
그래, 여행 갈 때 아빠 옆에 앉혀놓고 하면은 아빠가 자다가 어?
안 가려질 줄 알았는데.
막 이러겠는데.
뭐지 이 거울은? 아들이 너무.
해가지고.
오, 경찰이 잡으러 왔어.
응.
어디요?
네?
뒤 봐봐.
오!
어디?
오, 어떡해. 진짜 경찰이 따라와.
오씨.
그리고 우리가 운전한 거 아니야?
어, 나는 아, 이거, 이거 살려 살릴 각이다.
우리가 이거 이거 살려야겠다. <laughs>
너는 리액션 너무 재밌다. 차,
빨리 가야 될 텐데.
어, 삼촌 차 타봤는데
달려라, 달려 달려.
엄마 차랑 똑같다고.
아, 저 차가 신고하면 어쩌려고?
우리가 운전한 거 아니야?
이렇게 달리려고 이렇게 삼촌이 만든 차야 이거.
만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다가 약간 개조한 거지 차를.
아니, 그렇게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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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도 돼요?
다 만든 건 아니고 약간 수정?
아, 되니까 달리겠지. 아,
수정, 그렇지, 수정. 아, 그 표현이 딱이야. 맞아, 수정. 삼촌이 이게 똑같이 이렇게 못 만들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차를 사다가 조금 개조를 한 거야. 잘 가고 잘 서고 하게.
내가 어떻게 찍히고 있는 거야?
이거? 여기가 카메라야, 이거. 렌즈.
아니 저 아니 내 얼굴 내가 내가
안 나올걸? 이 각이 좁아서 아마 얼굴 안 나올 거야. 어.
난 얼굴 나왔을 것 같아.
잘라야지.
지문이 여기 왜 나와? 이렇게 하면 지문 나온다고?
이렇게 하면 유치원이 보이잖아.
어, 왜 그랬어?
어.
자르면 되니까.
참고로 이거 이게 어두워가지고 차 아니잖아. 어두워서 사람 얼굴도 잘 안 보여.
그럼 아까 아까 일 조도 일 조도 다 보였어요? 얼굴?
이거 그냥 그냥 어 어, 어.
혜린이 가운데에 앉아서 갔잖아. 제일 잘 보였을 것 같아.
타가지고 음? 별로 재미없네.
아니, 너무 막 타는데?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한번 돌아볼까? 다람쥐통이라고 알아? 다람쥐통?
아니요.
타면 이렇게 굴러가는 놀이기구.
아.
그, 그 약간 토 나오는 거 있거든.
안 타, 안. 토, 토, 토.
어, 그 약간 밥 먹고 타잖아. 그러면 내가 토를 하잖아?
어.
돌면서 토가 더 내려와.
아!
내가 내가 이렇게 돌면서 위에서 토를 하면 돌면 돌아가지고 다시 밑으로 내가 내려와.
진짜 싫어. 아, 진짜 싫어요.
와.
그러다 넘어지면
상상했잖아요.
상,
예, 그러다 넘어지면은 토로 샤워하는 거잖아.
어! 야!
상상력이 풍부하구나 나네.
정말 싫어. 진짜 싫어. 너무 싫어.
아, 이게 그런 놀이기구 있어. 그, 그런 게 그런 느낌?
어, 여기가 제일 재밌어.
불쌍하잖아요.
여기, 여기.
아, 살려줘, 알려줘.
세계가 제일 재밌어.
오, 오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뭐야? 자전거가 쳐다봤어. 아, 어, 잠깐만요. 아, 이렇게 재밌으면 쉬엄마.
자,
우리 재미없는 척하자.
그러니까 더 재밌어하는 것 같은데 아까보다?
우리가 제일 재밌어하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 여기는 이제 어, 마을에 들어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우리는 진짜 하나도 재미없는 거 타고 온 거야.
아, 재미없어.
맞아. 우리는
재미없어.
아, 이렇게 재미가 없어.
아, 그 와중에 멍멍이.
아, 나 동물 좋아하는구나 진짜.
네.
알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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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셨다.
어, 왔다.
아우, 재미없었어.
어.
<laughs> 너무 너무 가, 너무 가식적이었나?
어. 아, 고생했습니다.
아, 한 번 더 타고 싶은데 정말 재미없어서.
이따 집 갈 때 이렇게 달라 해.
어? 집 갈 때 이걸 타고?
네. 아, 진짜.
아, 내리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I'll be back.